자, 신문 브리핑 시작합니다. 오늘은 9월 12일입니다. 12일 화요일. 아직 화요일이네. 자, 국회 조선일보입니다. 국회 문 대통령 독주의 제동. 김이수 익명 동의안 두 표 모자라 부결. 김이수는 사실 낙마할 그런 <laughs> 사람은 아닌데, 그런 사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부결시켜버렸어요. 헌재소장 첫 국회 낙마. 청와대 무책임의 극치, 반대를 위한 반대, 국민 배반 비난 쏟아내 라고 합니다. 자, 기간제 교사 32,000명 정규직 전환 없던 일로. 부제가 이렇습니다. 교육부 비정규직 개선안 확정, 유치원 강사 1,000여 명만 전환, 기간제 교사들 정부가 농락. 기간제 교사에 대해서는 범씨 안녕하세요. 제가 이미 드린 말씀이 많기 때문에 굳이 다시 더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유엔 제재안 김정은 빼고 원유 차단도 악화, 완화. 미국 수정안 초안에서 대폭 후퇴. 아, 결의안 참 표결 붙였나? 어떻게 됐지? 자, 쭉 넘어가고요. 이면 윤세영 SBS 회장, 시방세 회장 재허가 심사 두 달 앞두고 사퇴. 3면 사법부 코드 인사의 옐로우카드, 긴장감 높아지는 대법원장 전선. 김이수 관련한 이야기인데, 근데 김이수는 <laughs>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요, 부적절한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지금 논란 있는 박성기나 그런 사람하고는 그러니까 비교할 급도 안 되는, 비교할 급이 안 되는, 그러니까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라고 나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오히려 자유한국당 같은 데서 예를 들면 박성기 같은 사람들은 괜찮은 후보라고 지랄병하고 김이수를 낙마시키겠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좀 많이 속보이는 정치 코드 문제 아닌가, 코드 인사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그거를 낙마시켜버렸고, 두 표 차이로 다음 후보를 또 추천하겠죠, 그죠? 3면입니다. 안철수의 힘 보여준 표결, 지지율에 기댄 청와대, 우리 갈 길 가겠다. 야, 조선일보에서 씨발 이걸 이따위로 포장한 거 좀 봐라. 안철수의 힘이랍니다. 안철수의 힘. 자, 5면입니다. 벤처 장관 청문회에서 촛불 가봤나 창조론 믿나.
박성진 중소벤처부 장관 후보자의 신념 종교 심판처럼 질문. 지금 조선일보가 어떤 사람들을, 수업이 야간에 있어요. 조선일보가 어떤 사람들을 까내리고 어떤 사람들을 지켜주는지 보시면은 의도가 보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그 정도의 뇌세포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더 얘기하지 않을게요. 꼴 보기 싫으니까. 6면입니다. 김정은 끝장 제재하라더니 뚜껑 연이 솜방망이 결의안, 안보리 결의안 관련한 얘기고, 즉 자세히 한번 읽어보세요. 8면 집값 8.2 대책 후 주춤하다 고개 더 센 처방 나오나. 10면 기상청 예보에 2배 넘는 폭우, 부산 2차례 2차례 물먹다. 부산은 이번엔 난리 났다 하던데 저는 대구 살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12면입니다. 모든 소년범 괴물 아니지만 죄의식 갖게 처벌도 필요. 넘어가고요. 별게 없네. 14면 기대감만 심어놓고 기간제 교사들 희망 고문당했다. 요거 기간제 교사들 정규직 전환하는 거를 하지 않겠다고 교육부가 지침을 발표했죠. 자, 쭉쭉 넘어갑시다. 16면 청심환 찾는 주민들 경주 아직 악몽 꾼다. 지진? 그러니까 관광객은 돌아왔긴 한데 아직까지 안전하진 않다. 한번 그거를, 작년 9월 12일이 이제 경주 지진이었군요. 딱 1년째네. 그러면은 그거 때문에 아마 기획기사를 쓴 것 같습니다. 아마 오랜만에 조선일보에서 보는 좋은 기사 아닌가 싶은데 한번 읽어보시죠. 18면 마크롱의 노동개혁 승부수 게으름뱅이들에게 굴복 않겠다. 파업 예고한 노조의 정면 대응, 이젠 뿌리 깊은 변화 일어야 라고 하네요. 프랑스의 안철수가 그렇게 얘기하셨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보죠. 오피니언 봅시다. 오피니언. 아이씨, 펴지지가 않네. 오피니언. 할머니들에게 남은 시간. 위안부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정치부 차장이 쓴 글인데 잘 모르겠네요. 이거 분명히 문재인 까는 글이거든. 한번 읽어보십시오. 저는 보기 싫네요, 글을. 자, 김대중이가 쓴 칼럼입니다. 오래된 미래라는 칼럼인데, 부제가 이렇습니다. 이제 문 대통령은 알았을 것. 우리가 누가 우리 편 반대편인지 좌파로서 <laughs> 노력할 만큼 했고 대화론자 역할을 충실했으니 국가 위한 거 준거 삼아 내부의 분열 극복에 나서야. 자, 읽을 가치 없는 글이고 39면입니다. 경제위기 최후 방어선 지켜질까라는 칼럼입니다. 뭐 경제 이야기입니다. 읽어보십시오. 근데 특별히 의미 있는 그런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사설입니다. 이제 유엔 제재 기대 접고 전술핵 대미 협상 나서야 라는 사설이 있고요. 헌재소장 인준 부결 김이수죠. 사법부 코드 인사 멈추길. 갑작스러운 SBS 회장 사태 배경이 궁금하다. 자, 조선일보, 조선경제는 특별하게 뭐 좋은 의미 있는 기사가 있겠나 싶네요. 기사 없네. 넘어갑시다. 자, 조선일보 끝. 요즘 신문은 술 먹고 글 쓴다고요? 그건 너무 점잖게 표현한 거 아닐까? 뇌세포 숫자가 부족하다 그럽시다. 그냥. 한국일보 봅시다.